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엔진 강제 구동 모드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. Key on. 지금 parking 위치에서 악셀 페달 두 번,
주행 모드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브레이크 밟고 neutral, 악셀 페달 두 번, 브레이크 밟고 다시 parking, 악셀 페달 두 번, 브레이크 밟고 시동 버튼. 이 상태에서 악셀 페달을 살짝 밟아주면 지금 엔진이 가동을 하면서 엔진 강제 구동 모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